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중국 화웨이 미국 견제에도 파이브지 사업 박차, 유럽의 파이브지 사업 재진출, 화웨이페이 등장, 이 두 가지 내용을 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국의 화웨이가 중국 정부의 지원을 받고 다시 기지개를 켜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통신장비 분야의 기지개입니다. 물론 그 두 축이었 두 축 중 하나였던 스마트폰 사업은 완전히 쓰러져 가고 있고, 어, 여기서 분사되었던 아너가 지금 다시 서고 있기 때문에 이 아너에 대해서 제재를 가야 된다라는 소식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이것도 제가 다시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파이브지를 통해서 저탄소 미래를 구현하자고까지 말을 하고 있죠. 여기에 화웨이 페이를 만들어서 미국 핀, 아, 중국의 핀테크를 지배해왔던 알리바바의 알리페이, 그리고 텐센트의 위챗페이의 아성에 도전장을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화웨이가 무서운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중국 정부의 지원을 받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특별히 알리바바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지금 기업들이 계속 분사가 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중요 알짜 기업들은 중국 정부가 가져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보면 지금 화웨이는 굉장히 중국 정부의 힘을 굉장히 쏟아서 이것을 무조건 통신장비 분야는 무조건 안 죽게 놔두겠다라는 의지가 보인다는 사실이죠. 이 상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내용은 중국의 화웨이, 미국 견제에도 파이브지 사업 박차, 유럽의 파이브지 사업 재진출입니다. 여기에서 파이브지라고 말을 하는 것은 통신장비 시장을 말을 하는 것이에요. 그걸 인정하고 알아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중국의 최대의 통신장비 기업인 화웨이가 미국의 견제 속에서도 파이브지 통신장비 사업을 적극적으로 확대해 나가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최근 정보통신기획평가원 아이아이티피가 발간한 아이씨티 브리프에 따르면 화웨이는 파이브지 전용 네트워크로 관리되는 유럽 최초의 스마트 철도 그리고 항구 건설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파이브지 사설망을 제공할 예정이다. 여기서 보는 것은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유럽에서 최초로 스마트 철도 항구 건설 프로젝트를 누가 참여했다? 화웨이가 참여해서 이 파이브지 사설망을 제공할 예정이다 라고 지금 나오고 있다는 사실이죠. 지금 이 프로젝트는 현지 물류업체와 손잡고 이루어지는 것이며 파이브지 사설망은 헝가리 통신사인 보다폰 헝가리, 헝가리, 어, 보다폰의 자회사예요. 헝가리에 있는 자회사인 보다폰 헝가리 그리고 화웨이가 제공하는 것입니다. 화웨이가 유럽에서 파이브지 기술을 철도 물류 산업에 적용하는 것은 지금 이번이 처음이고, 물론 다른 번도 안 했기 때문에 이번이 처음으로 세계 처음은 아닐 거예요. 처음은 아니지만 음, 이 사업에 확장을 한다라는 것은 그동안 유럽에 들어가지 못했었던 화웨이의 통신 장비가 이제 드디어 어떤 분야에서든지 지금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이번 화웨이의 파이브지 기술을 이용해서 전통적인 철도 물류 사업을 강화하고 겐트리 크레인의 원격 제어도 가능하게 합니다. 여기서 알려지고 있는 겐트리 크레인이라는 것은 대형 항만용 크레인이에요. 이 그림은 제가 나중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즉 이것도 사 차 산업의 혁명의 일환으로 파이브지 이동통신을 이용한 크레인을 원격적으로 조정한다. 다시 말하면 이 크레인은 보통 보면 사람이 들어가서 그것을 정확하게 내려서 이것을 확인하고 크레인을 집어 올렸었는데, 이제는 사람이 없이 어, 밑에서 컨트롤만 하, 하면 되기 때문에 이 컨트롤 하면 어, 인건비가 적게 들 수가 있어요. 음, 인건비가 적게 들 수도 있고, 또한 크레인 기사들이 월급이 되게 세거든요. 그 월급이 되게 센데 재정적으로도 어, 이게 안정적이고, 그리고 이십사 시간 작업하는데 피곤함이 없고, 그것만 할 수 있는 사람만 있으면 밑에서 원격 제어를 다 했기 때문에, 물론 이것이 기술자가 또 필요해서 이러한 것들도 확인을 해야 되겠죠. 물론 많은 곳에 카메라가 달려서 이것을 정확하게 보는 그런 것, 그런 기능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가 완공되면 유럽 최대 지능형 복합철도 허브 역할을 하면서 유럽에서 최초로 파이브지 민간통신을 위한 네트워크를 갖춘 철도가 만들어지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지능형 적재, 하역 작업을 위한 전자동 겐트리 트레인 원격 제어로 연간 백만 티이유의 컨테이너 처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티이유라는 것은 이십 피트 컨테이너 하나를 지금 일 티이유라고 하는데, 이게 백만 개의 이십 피트 컨테이너를 하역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것이 그 겐트리 크레인인데요. 여기 겐트리 크레인, 이게 겐트리 크레인인데 이 겐트리 크레인을 통해서 여기 물 지금 컨테이너를 집어 올리는 상황이죠. 컨테이너를 집어 올리고 움직이고 집어오고, 어, 이 방식은 이런, 이런 식으로 게, 생긴 겐트리 크레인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해서 움직이면서 좌우로 움직이면서 겐트리 크레인을 움직이면서 이 물류를 여기 있는 것을 바로 옆 화물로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식으로도 지금 가능하다는 거죠. 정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크레인에 사람이 타지 않고도 물류 현장 작업자들이 중앙 제어실에서 파이브지로 전송되는 고화질 영상을 보면서 원격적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업무 환경의 개선이 기대가 돼요. 그리고 또 업무 환경의 개선이 기대가 됨에도, 됨, 됨과 동시에 안정성도 높아지죠. 왜냐하면 위에서 보는 것도 한계가 또 있고, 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카메라가 수십 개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이 뭐 전자동화가 된다면 더욱더 쉬워지겠죠. 그리고 들어오는 철도 라인이 두세 개가 딱 정해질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그, 그 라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그 화물 철도만 제대로 있다면 그렇게 머리, 어렵진 않습니다.
내년 일월 중에 파이브지 망의 구축이 완료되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이번 프로젝트는 화웨이와 헝가리의 동서물류, 동서복합 물류회사 보다폰 헝가리가 협력하는 유럽 최초의 스마트 철도 허브 구축 사업입니다. 헝가리 북동부의 페네스, 아, 페네스리트크의 팔십오 헥타르 면적의 파이브로 파이브지가 커버를 하죠. 여기 지역이 어딘지 제가 알아봤더니 헝가리 북동부예요. 북북동이라고 좀 보시면 더 정확한데, 헝가리가 지금, 어, 이 그림을 제가 붙였었는데 한 이 정도 돼요. 그런데 이, 여기에 있는 지역인데 여기에 있는 지역 중에 딱 이 지역입니다. 음. 아이아이피티는 이번 유럽의 파이브지 철도 항구 물류 네트워크 구축 프로젝트 참여는 일부 유럽 국가의 파이브지 프로젝트에서 배제된 화웨이가 유럽 시장에 다시 진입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분석을 하고 있죠. 미 정부는 지난 오월 달에 동유럽 국가들이 중국의 것, 다시 말하면 화웨이와 ZTE 것이 아닌 파이브 장비를 구매할 때에 미국 원조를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을 지금 발의한 상황입니다. 이것이 지금 연말에 통과가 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 통과되기 전에 지금 화웨이가 먼저 선수를 친 것이죠. 특히 헝가리는 포지에서는 화웨이 통신 장비를 사용하였지만 파이브지에서는 여전히 파이브지 화웨이 장비를 사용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에 화웨이 장비가 들어갔다라는 것은 이 헝가리 지역도 이제 안전하지 않다라고 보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런데 헝가리를 화웨이가 뚫은 것입니다. 현재 영국은 고위험 통신장비사의 제품을 제거하기 위한 로드맵을 마련해서 지난 구월부터 화웨이 장비의 신규 설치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것과 더불어 이 모든 포지, 포지나 파이브지 통신 장비를 화웨이 것을 완전히 걷어내고 새로운 장비로 지금 전환을 시도를 하고 있죠. 그리고 화웨이와 같은 경우는 중국을 기반으로 유지를 시켜요. 음, 통신 장비를 소모를 시켜줘야 계속적인 기술 개발도 할 수 있고, 어, 유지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손해를 계속 보고 있어야 되거든요. 손해를 보고 있으면 기업은 존재 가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이 화웨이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웨이 통신장비 사업은 중국 시장을 바탕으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육 일 중국에서 차이나 모바일이 화웨이를 파이브지, 포지 융합통신망 구축 사업자로 선정을 했어요. 지금 파이브지가 깔렸다 할지라도 포지로, 포지가 깔려있는 곳들이 많기 때문에 융합통신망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 융합통신망을 통해서 더 빠른 속도의 그 전송 속도가 가질 수 있다라는 거죠. ZTE와 함께 사업자로 선정된 화웨이는 육십사억 위안, 한국 돈으로 약 일조 칠천억 원 규모의 장비, 그리고 십억 팔천만 위안, 약 천구백팔십육억 원 규모의 서비스 계약을 맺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장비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 소프트웨어, 그리고 인력 충원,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한데 이러한 것들을 계약을 맺었다라는 사실이죠.
또한 화웨이는 지난 칠월 달에 차이나 모바일과 차이나 브로드캐스팅 네트워크가 추진하고 있는 칠백 메가헤르츠 파이브지 기지국 구축 사업자도 선정이 됐어요. 다 중국 정부에서 이것을 컨트롤하고 완전히 화웨이로 몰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노키아하고 에릭슨이 어, 중국에서의 그 영향력이 떨어지게 되면서 지금 주문량이 상당히 줄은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존하기 위해서 미국이 많이 유럽에 도와주고 유럽에서도 지금 어, 핀란드의 노키아와 이 다른 회사들을 지금 에릭슨을 사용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죠. 이는 중국이 미국의 제재로 사업에 난항을 겪고 있는 화웨이를 지원하고 있음을 시사한다고 아이아이티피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연방위원회는 에프씨씨죠. 화웨이, ZTE의 통신장비를 교체하는 보상 프로그램에 대한 지침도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포지 통신장비가 시골 지역에 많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예, 실제로 시골 지역에 많이 들어가 있었는데 지방 통신장비 회사들에게 이렇게 들어가 있었는데 이것을 다 걷어내버려요. 시골까지. 시골까지 저렴한 비용 때문에 어, 힘이 없던 중소, 어, 전력, 어, 통신, 통신회사들이, 어, 화웨이나 ZTE 제품을 많이 썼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완전히 걷어내버린다는 사실이죠. 중국산 통신장비를 교체하면 관련 비용뿐만 아니라 인건비도 환급해주는 게 골자가 돼요. 그래서 이걸 교체하는데 교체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 사실이죠. 이렇게 미국의 제재로 인하여 고난의 행군을 걷고 있는 화웨이에게 이번 유럽 헝가리의 발주는 그 의의가 굉장히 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비록 코어망은 아니지만 일부 유럽 국가의 파이브지 프로젝트에서 배제돼 충돌을 일으키고 있는 화웨이가 유럽 시장에 다시 진입했다라는 점에서 그렇습니다. 코어망이라는 것은 일반 라인이에요. 일반 라인이고 국가적으로 놓고 있는 라인, 그리고 통신회사에서 놓고 있는 라인을 이것을 코어망이라고 그래요. 이 코어망에 이제는 진입조차 못해요. 유럽에서 많은 국가들이 화웨이를 배제시키기 때문에 그렇죠. 특히 영국이 가장 심하고 지금 독일은 어떻게 할지 고민만 하고 있고 지금 이러한 상황이라는 거죠. 특히 파이브지 코어망에서는 미국의 압박으로 시장을 뚫기 어려운 상황에서 전용망 시장에서 적극적인 행보로 해외 시장 입지를 확대해 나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화웨이가 자사가 발견한 지능세계 이공삼공 보고서에서는 이천삼십 년이 되면 백만 개 기업이 자체적으로 파이브지 전용망을 갖게 될 것이라고 하면서 전용망 시장의 성장 가능성에 대해서 높게 평가한 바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전용망이라는 것은 어떤 회사 안에 그 회사의 통신망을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한 빌딩의 통신망이라든지 아니면 한 야드의 통신망이라든지 어, 극단적으로 얘기를 들어볼게요. 원자력 발전소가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소에 통신망을 놓는다고 해도 이것이 전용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역에서 사용하고 있는 전용망, 이 전용망을 누굴 걸 쓰냐? 현대자동차도 전용망이 지금 있어요.
어, 이전에는 음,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지금은 화웨이 거를 전혀 쓰지 않은 입장이죠. 이전에 케이티와 같은 경우도 화웨이의 통신망을 일부는 사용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입장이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이브지 그린화를 주도하려는 화웨이 친환경 파이브지 네트워크 강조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번에 화웨이가 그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열린 그 발표회에서 어, 파이브지 통신망에 들어가고 있는 전력의 소모를 줄여야 된다. 전력의 소모를 줄이고 있는, 줄여야 되는데 그것의 대표적인 기업이 화웨이다. 이 화웨이가 가지고 있는 제품을 써라. 그러면 전력 소모도 줄어들기 때문에 이 파이브지 그린마, 그린화가 어, 화웨이 통신 장비를 통해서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이에요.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화웨이가 아랍에미레이트 두바이에서 열린 십이 차 글로벌 모바일 브로드밴드 포럼에서 저탄소 미래를 위해서는 친환경 파이브지 네트워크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어요. 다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저탄소 미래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어, 저번에 영상에 올려드렸을 때 탄소 거래소가 지금 거의 두 배 가까이 뛰었던 이런 것을 제가 가르쳐 드렸죠. 이러면서 천연가스의 가격이 올랐다라는 말까지 지금 나왔고, 어, 그리고 탄소 거래소 때, 거래세 때문에 청정에너지라고 불리는 천연가스 그리고 원자력에 눈을 돌리고 있다. 어, 지금 현재 프랑스도 지금 원자력에 눈을 돌리고 있는 입장이다 라는 뉴스가 나왔어요. 그것도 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파이브지 네트워크를 통해서 통신망의 기술은 발전에 발전을 거듭해 가고 있죠. 그런데 파이브지 통신망, 말하자면 포지에서 파이브지 네트워크로 바뀌면서, 어, 지금 속도가 빨라졌어요. 그리고 이동하는 이 정보의 물량들이 늘어요. 그래서 트래픽 급증이 있죠. 이 트래픽 급증에 따른 전력량, 전력량 소모에 대한 의견을 내놓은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산업 전체가 전력 공급, 분배, 사용 및 관리의 혁신을 지속하고 이전보다 높은 성능과 낮은 에너지 소비를 내는 친환경 파이브지 네트워크의 구축을, 구축을 역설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아까 그 그리드라고 지금 어떤 지역에 대해서 통신망을 만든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예를 들면 현대자동차에 지금 통신망이 있어요. 이 통신망에서 지금 이 통신시설을 관리하고, 어, 지금 이러한 것들을 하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모든 부품들이 만약 최적화가 됐다면, 최적화가 됐다면 이 전력을 낭비하는 것도 줄일 것이다 라고 역설을 한, 한다라는 것이죠. 고품질 파이브지 네트워크가 곧 모바일 데이, 데이터 트래픽의 빠른 성장을 주도할 것이라고 전망을 했죠.
이천삼십 년까지 사용자당 월 평균 데이터 트래픽은 육백 기가바이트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면서 기존 네트워크의 에너지 효율의 변화 없이는 기존 네트워크 에너지 소비량의 열 배 이상 늘어날 것으로 경고를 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포지로 대변되고 있는 엘티이가 있잖아요. 이 엘티이에서 파이브지로 이, 이, 이동을 하는데 파이브지로 이동을 하게 되면 이 보내는 전송량이 많아져요. 전송 속도도 빨라지고, 이렇게 되면 에너, 전송을 하는 그 볼륨이 커지기 때문에 에너지도 더 덩달아 많이 소모가 되고 발열도 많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잡겠다. 그래서 이게 기존 네트워크, 말하자면 포지나 아니면 쓰리지나 투지에 비해서 소, 에너지 소비량이 열 배 이상 늘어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다는 거죠. 누가? 화웨이가. 아이씨티 산업의 온실가스 배출량을 지금 사십오 퍼센트 저감하기 위해 통신사들은 더 높은 성능과 낮은 에너지 소비를 하는 친환경 파이브지 네트워크의 구축을 가-, 강조를 했어요. 다시 이것을 역으로 보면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을 사용을 하면 온실가스의 배출량을 사십오 퍼센트 저감할 수 있다라는 뉘앙스로 지금 얘기를 한다는 거죠. 자기 회사 통신장비 최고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화웨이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포괄적 범위의 제품과 솔루션을 제공할 것이라고 강조를 했는데 우리 아니면 안 된다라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겠죠. 화웨이는 기지국 폴이나 캐비닛, 그리고 사이트 및 장비 설치 공간 등 모든 시나리오를 포함한 아이솔라 전원 공급 솔루션을 개발했다고 지금 자랑스럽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이 솔루션은 디젤 발전기의 그리드 그리고 화석연료의 전지 사용을 줄이고 기지국의 동력을 공급하는 에너지 혼합을 개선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력 공급 측면에서도 화웨이가 업계 최고의 고밀도 전력 솔루션을 제공할 것이라고 소개를 했죠. 지금 화웨이가 하면 다른 회사도 해요. 다른 회사도 하는데 자기 기술을 뽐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솔루션은 통신 장비에 사용되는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한다라고 입이 침이, 입에 침도 안 바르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화웨이는 이미 사우디아라비아, 그리스, 파키스탄, 스위스 등 백여 개국 저탄소 솔루션을 구축해서 통신사들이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사천만 톤 절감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다라고 자랑을 하고 있죠. 예, 여기서 볼 때 우리가 보는 것은 사우디도 화웨이 통신 장비를 쓰고 있어요. 그리스는 당연히 쓰겠죠. 파키스탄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눈여겨볼 회사 나라는 스위스입니다. 스위스에서도 지금 화웨이 통신 장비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들이 제공한 저탄소 솔루션을 해봤더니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이전보다 사천만 톤 절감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다라고 자랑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 포럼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은 우리 제품 좀 써줘. 우리 제품 최고인데 써, 써야만 할걸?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내용입니다. 중국 정부 등에 업은 화웨이페이 등장입니다. 중국의 화웨이가 인터넷 결제 사업도 진출합니다. 오일 중국 언론 하이바오 신원에 따르면 화웨이는 결제 서비스 화웨이페이를 시범 운영하고 이천이십일 년 개발자 대회에 입장료를 결제할 수 있게 됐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구월 이십사일부터 시월 십일 기한으로 화웨이 앱 내에서 지불수단으로 화웨이페이를 선택을 하면 은행 카드와 연동돼서 입장료를 살 수 있게 시범적으로 운영한다라는 거죠. 화웨이 지갑을 통해서도 지급, 지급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번 화웨이페이의 상용화 임박 신호로 보여지고 있어요. 이번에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해보니 괜찮더라 라고 하면 상용화를 시키겠죠. 화웨이는 지난 삼월달 중소기업 지분 백 퍼센트를 인수해서 인터넷 지불 결제 사업의 허가증을 획득했습니다. 중국법에 의하면 비금융기관이 지불 사업을 할 때 받아야 되는 영업 허가증이라는 거죠. 이 허가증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이 그 지불 사업에 뛰어들 수가 없는데, 그래서 중소기업을 인수를 했다라는 사실이죠. 이 회사와 같은 경우는 원래 ZTE의 자회사였었는데 이 분사를 시켰고, 이 분사된 것을 화웨이가 홀라당 먹은 것이죠. 어, 화웨이가 인수한 회사는 중국 선전에 소재한 쉐어링크입니다. 쉐어링크는 이천십삼 년 유월 달에 설립된 이래 전자지불, 인터넷 지불, 컴퓨팅과 데이터베이스 및 온라인 데이터 처리 등의 기술을 갖고 서비스를 해오게 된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인터넷 지불 결제 사업 허가증을 받았으며 인터넷 지불과 모바일 지불, 티, 어, 디지털 티비 지불 등 다양한 인터넷 지불을 중국 전역에 제공하고 있는 업체이죠. 그, 그것도 가능했었던 게 ZTE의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는 주로 인터넷 지불과 모바일 지불 사업에 집중하고 있어요. 거의 모든, 어, 지금 이득이 여기 인터넷 지불, 모바일 지불 사업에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완전히 그 알리페이와 위챗페이의 영역과 거의 일치하고 겹치는 부분이 있죠. 허가증의 기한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까지입니다. 쉐어링크의 인수를 통해서 허가증을 확보한 화웨이는 화웨이페이 시범 운영을 통해서 인터넷 결제 사업을 진출하는 것이죠. 화웨이의 인터넷 결제 사업의 진출은 기존 중국 결제 시장을 양분한 알리페이, 위챗페이를 긴장하게 만들고 있어요. 지난해에는 틱톡의 모회사인 바이트댄스 역시, 어, 지금 회사의 인수를 통해서 인터넷 지불 결제 사업 허가증도 확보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화웨이와 같은 임팩트는 아직까지 존재하지 않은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화웨이는 다르다라는 것이죠. 왜 다르냐? 중국 정부가 이 뒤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은 헝가리 지역에 파이브지 통신망이 들어간다. 그리고 두 번째, 중국 정부가 도와주지 않으면 지금 화웨이는 서, 서지 못하는데 중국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서 지금 통신 장비가 중국 내에서의 거의 독점, ZTE와의 독점으로 지금 통신 장비가 구축되어 간다. 그리고 화웨이 페이 문제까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이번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